네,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이 거라사라는 이름의 해안가에 있는 마을에 도착하시면서 시작합니다. 그 지역에는 이 귀신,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이 밤낮 상관없이 괴성을 지르면서 자신의 몸에 상처를 입히곤 했습니다. <clears throat> 마을 지역 이 주민들의 스트레스는 그 공포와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스스로 상처를 낼 수 없게 이 쇠사슬로 사람을 묶어두었습니다. 하지만 그 귀신 들린 사람은 이 마동석보다도 더 강력한 이 힘으로 이 쇠사슬을 끊어내고는 다시 괴성을 지르고 배회하면서 자신에게 상처를 자꾸 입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 마을의 아픔이었겠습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 스스로도 너무나 고통스러웠지만 마을의 주민들도 역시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지역에 도착하셔서 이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귀신에 의해 오랫동안 고통당하던 그 사람이 이 자유를 얻었고 마을에서도 오랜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이 해피엔딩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이 일이 끝난 후 이 사람이 고쳐졌는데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감사를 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이 지역에서 떠나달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이 떠나달라고 간청했다는 것이지 사실상 추방시킨 것과 다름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잘 보면 예수님이 이 해안가의 마을에 도착하셔서 배에서 내리는 장면으로 시작했는데 끝날 때는 이 사람 한 명만 고쳐주고 다시 배에 올라타서 이 떠나는 장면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왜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낸 걸까요? 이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빠져나갈 때 이천 마리의 돼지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귀신은 이천 마리의 돼지를 바다에 빠뜨려서 자살시켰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도 그 귀신 들린 사람의 고통은 물론 해결해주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 마리의 돼지는 엄청난 재산입니다. 지금 기준으로 돼지 한 마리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네, 검색해봤는데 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오십, 돼지 한 마리에 오십인데 이천 마리면은 얼마입니까?
네, 십억입니다. 네, 엄청 똑똑한 들꽃님들이 슈퍼컴퓨터 같은 계산을 하셨는데 지금 가격으로도 이 십억 규모의 돈인데 그 예수님 당시는 지금처럼 유통기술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억보다 더 몇 배의 비싼 값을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 지역을 떠나달라고 예수님을 추방시킨 것은 합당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을 고치는 게 좋은 의도로 한 일이라지만 허락도 없이 남의 재산을, 그것도 이 지역 경제가 휘청거릴 정도의 재산을 탕진시켜 버리다니요. 우리가 예수님이 좋은 분이라는 선 이해를 가지고 먼저 보니까 이 예수님이 문제를 고쳐준 히어로로 보이는 거지, 이 마을 사람들 입장에서 보자면 예수님은 한 번에 십억 규모의 자산을 날려버리는 자연재해 수준의 빌런이 되신 것입니다. 네, 이러한 사태의 심각성을 공유한 상태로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이해하면 좋을지 같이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했는지 이해, 한번 이해해 보려고 애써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 맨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제가 지난달에 이 희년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든 누가 얼마나 가난하든 간에 이 패자 부활이 가능한 사회가 되도록 리셋이 가능한 사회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나라는 재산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 그 재산의 가치가 사람의 생명보다 무거워질 수 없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말 그대로 가까이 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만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당장 왔다는 믿음으로 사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은 이 사유재산 제도를 지금의 우리처럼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도 그를 사랑하는 가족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를 사랑하는 가족들은 이 사람이 너무 고통스럽게 스스로 몸을 해치고 힘들어하니까 돼지 이천 마리가 아니라 지구의 모든 돼지를 모두 다 끌어들여서라도 그를 괴롭히는 귀신을 쫓아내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소망은 사회적으로 존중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유재산 제도에서는 귀신에 들려서 정상적으로 노동을 할 수 없는 한 사람의 가치보다는 십억 원이 훨씬 뛰어넘는 그 자본이 훨씬 더 지킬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 한 명이 더 이상 일을 못하게 되었다고 해서 세상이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억 규모의 돈을 한순간에 잃게 된다면 그 십억을 투자받아야 할 사람들과 그들의 딸린 식구들의 형편까지 공격받게 됩니다. 온 마을이 휘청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귀신에 들린 사람이, 아, 이 아픈 몸이 온전하게 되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마을 경제에 십억 이상의 보탬이 될 수 있을지도 불확실한 겁니다. 예수님은 일관된 태도로 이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유재산이 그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의 생명보다도 지킬 가치가 있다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입니다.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면 반민족 행위자로 몰려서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데도 사람이 안식일보다 더 중요하지 않냐면서 이 떳떳하게 고쳐주시는 분이셨습니다. 부자 청년이 자신을 따르겠다고 따라오자 그 부자 청년의 재산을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자라고 제안하기까지 하셨습니다. 네, 그런 예수님이 볼 때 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돈이 많은 사람과 가난한 사람, 재산을 많이 쌓은 사람과 아파서 당장 하루치 품삯도 얻을 수 없는 사람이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말만 들으면 너무 아름답고 당연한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현실에서 진짜 그렇게 하려고 시도하면 얼마나 이 사악한 빌런이 될 수 있는지 오늘 성경 본문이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김기태 작가가 쓴 두 사람의 인터내셔널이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작년에 꽤 주목받았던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나이와 직업과 외모를 초월한 사랑이 더 진실하다고 여기면서도 정말 그것들을 초월하려고 시도하면 자격을 물었다.
자, 예수님이 얼마나 상식에서는 거리가 좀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계신지 정리를 하고 보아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전의 본문에서는 귀신을 쫓아내거나 병, 병자를 치유하실 때 어떤 자원도 소비하지 않고 그냥 손을 얹는 방식으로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결코 적지 않은 사회적 자원이 상실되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 나라가 그냥 강력한 능력으로 들이닥치고 모두에게 좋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우리의 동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혼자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동의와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거라사 지역 주민들은 예수님이 이끄시는 세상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소중한 재산을 일일이 허락도 구하지 않은 채로 갑자기 남의 아픔을 위해서 쓴다니, 그런 방식의 세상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지금의 체제를 무너뜨리면서 도래하는 것인데, 지금의 체제에서도 나는 꽤 괜찮은 수확을 올리고 있었는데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면서 괜히 내가 쌓은 몫을 뺏기지는 않을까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에서 쫓겨나고 그곳에서 더 큰 일을 하실 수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특별히 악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이 예수님 사역 당시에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었던 것에 대한 변명이 아닙니다. 우리의 심장을 파, 후벼 파는 고발이자 질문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무나 좋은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원하느냐 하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이렇게 빗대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장애인들은 비장애인과 같이 활동하는데 별 제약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장애인들은 비장애인처럼 편의시설을 이용하거나 이동하는데 그를 위해 필요한 사회적 자원이 엄청나게 소모됩니다. 계단을 오를 수 있는 사람이 대다수인데도 이용할 사람이 몇 명도 없는, 그리고 경제적으로 그에 걸맞는 이익을 만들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경사로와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야 합니다. 장애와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의 돈까지 엄청난 돈이 듭니다.
의료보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서 살다가 어디가 아파졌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세금이 더 많이 쓰입니다. 누가 내 세금으로 도움을, 혜택을 누리고 있는지도 모르게 이 사회적 자원이 소모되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누가 경제를 살릴 수 있을 것인가 하고 토론합니다. 하지만 경제가 살아나야 된다는 말이 같은 말이라고 다 똑같은 뜻이 아닙니다. 상당한 사람들의 그 표현의 뜻은 누가 내 금고를 안 건드릴까입니다. 어느 후보가 내가 투자한 것들에 손대지 않고 안전하게 지켜줄까? 내 자식은 내가 먹이고 입혀야 되는데 남의 자식 살려주겠다고 나라에서 자꾸 도둑질 좀 그만하면 좋겠다. 지금도 이런 거센 저항이 있는데 예수님은 얼마나 강력하게 추방당하셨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며 궁금해합니다. 예수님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새 세상을 이끌 메시아로 세상에 왔는데 왜 로마와 제대로 한번 붙어보지 않았는가? 로마로부터 해방되려면 군사를 조직하고 전투에 대비하는데도 정신없이 바빠야 되는데 왜 자꾸 한가하게 하나님 나라를 비유를 들어가면서 자꾸 설명하려고 하는가? 이 모든 사람을 싹 고쳐주는 약을 뿌려서 이 모든 병자들을 다 싹 바꿔서 한 번에 전 국민을 군사화시켜도 로마와 대항하기에 부족한 이 시간에 왜 자꾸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다니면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 사람들을 고쳐주고 천천히 고쳐주고 떠나냐는 말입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오늘 거라사 지역의 주민들처럼 너무 막강하게 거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다가오려고 하니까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추방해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는 것은 바로 너희들이다 라고 때로는 고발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거부할 만한 게 아니라 아주 좋은 것이다 라고 이 설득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보다 위에 있지 않은 상태, 사람보다 많은 자산이 더 가치 있게 여겨지는 상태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의 상식대로 잘 안착해서 살고 있었고 상식을 뒤집는 평화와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고 있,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데 시간을 많이 들이신 것입니다.
현실에 안착하는 사람들, 현실적인 상식이 하나님 나라의 진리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온 거라사 지방에서 엄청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거라사 지방은 유대 지방인데요. 이 유대 지방에서는 율법에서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게 금했습니다. 그래서 유대 지방에서 돼지를 기르지 않았습니다. 엄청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돼지를 먹지 않는 지방에서 돼지가 이천 마리씩 길러지고 있었다는 게. 이 수수께끼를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많은 역사가들이 이 돼지고기는 로마 군인들의 식량이었다고 합니다. 돼지고기가 로마 군인들의 식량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일부 신학자들은 이 거라사 지방이 로마의 식민 행정과 군용식품 납품을 위한 로마 제국의 축산경제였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렇다면 이 귀신이 쫓겨나면서 이천 마리의 돼지가 물에 빠져서 죽은 이 사건은 사람을 고쳐주신 행위에서 그치는 의미가 아니라 로마 제국의 지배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이룩시키는 저항의 행위입니다. 귀신이 자신의 이름을 로마의 군대 단위를 뜻하는 레기온이라고 말하고 이 바다에 빠지면서 사라지는 것에서도 예수님이 로마의 제국적 착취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시작하셨음을 시사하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왜 유대 마을 사람들이 로마 군대 귀신을 쫓아낸 예수님을 왜 추방시킨다는 말입니까? 왜 그랬겠습니까? 로마 제국의 식민 축산 경제를 통해서도 이득을 얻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실에 잘 안착하는 사람들은 그 제국의 지배와 착취 속에서도 경제적 이득을 취하는 구조를 틈타서 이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탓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그들이 하나님 나라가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의 구원까지 거부하는 것이 아주 의미심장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는 이 현상이 사유재산 제도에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남의 생명보다 더 가치 있다고 여기는 이 보편적인 상식과 이 사적인 이익의 추구가 제국의 착취 구조와 결속하는 이 구조적인 순응주의와 맞물린다는 것을 오늘날에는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성경의 많은 율법과 선지자들의 가르침은 피가 섞이지 않은 나그네와 외국인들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라는 것을 그 해답으로 제시합니다. 말하자면 나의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을 나와 상관없는 외부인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한 몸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거라사 지역의 모든 주민들이 오래 고통당했던 그 한 사람을 자기 가족의 문제로 여겼다면 로마 군대에 지불해야 할 식량값과 그 사람의 생명값을 어떻게 저울질했겠습니까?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 사유재산 제도는 강력한 가족주의와 만나서 최고로 공고해집니다. 사유재산 제도가 가족주의와 만날 때에 이 국가의 복지정책과 같은 공공선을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소유한다는 것은 달리 말해서 나로부터 다른 사람을 배제할 권리와 같은 것입니다. 사유재산을 한 가족과 다른 가족이 서로, 서로가 서로를 배제하면서 경쟁하고 이 독점을 인정받는 환경에서는 당연히 사회적 자원의 세습과 독점의 정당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교육과 의료와 같은 사회적 책임이 국가가 해결해야 할 정치적 문제가 아니라 가족 내부에서 문-, 해결할 문제가 되면서 이 국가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복지 정책을 적대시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가 비록 이런 것들을 상식적인 생각이라고 전제하고 있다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이런 우리의 상식을 친절하게 존중하면서 임하는 것이 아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상식을 뒤바꾸면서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족과 결합한 이 사유, 사유재산에 대한 우리의 상식이 변화되기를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은 가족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셨습니까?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 오늘 본문에서 이 장 전에 있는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실 때 부모님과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오자 사람들은 예수님께 당신의 가족이 당신을 찾으러 왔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다.
예수님이 이 가족을 무시해도 된다고 패륜적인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비가족적 타자들이, 피 한 방울 안 섞인 외부인들이 가족이 되는, 서로를 자신의 몸처럼 소중히 여기게 되는 공동체적 사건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남을 배제하며 이익을 쌓는 것이 아무리 진리로 여겨지는 세상에서 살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이웃을 내 몸처럼, 내 가족처럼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